안녕하세요, 진하리입니다. 오늘도 카트를 리뷰하려고 중국 서버를 놀러 왔는데, 이 녀석은 간단한 이벤트를 통해 얻을 수 있고 대략 일주일 정도 꾸준히 참여하면 얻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카트입니다. 서버의 마스터랑 좀 닮지 않았어요? 이분이 마스터를 가지고 계시려나? 아이템 카트 마스터가 있다. 에이, 맞네. 아, 뭐야, 색깔놀이 했네. 아, 요즘 카러플 재탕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너무 비슷하잖아. 이것 봐. 아이, 똑같아, 똑같아. 자, 스티커 좀 붙여놓고 컬러만 좀 변경했어요. 자, 컬러는 변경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녀석 이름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번역이 잘 안 나와요. 좀 이상하게 나오더라고. 무슨 기념 카트라고 하는 것 같은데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정 댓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일반 미사일을 100% 확률로 황금 미사일 변경, 황금 미사일 사용 시 동시 2개 발사. 두 번째, 높은 확률로 대마왕, 구름, 번개 방어. 구름도 방어해준다고? 세 번째, 번개 100% 확률로 황금 번개로 변경. 오, 이거 좀 괜찮다. 황금 번개로 변경해준다고? 오, 이거 나쁘지 않고. 마지막으로 황금 미사일 사용 시 높은 확률로 황금 부스터 획득. 아, 이건 조금 긴 부스터죠. 자, 성능은 이렇게 봤는데 황금 미사일 두 발 발사하는 것도 괜찮고 황금 번개 쓰는 게 정말 매력 있네요. 문제는 황금 번개가 잘 나와야 돼. 획득하는 방법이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아이템을 열심히 먹는 방법밖에 없네요. 자, 이게 또 하이브리드 카트니까는 최고 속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홍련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와, 씨. 이제 홍련 아니면 아이템 좀 못하겠네. 아, 씨, 황미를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자, 어디를 먹어야, 아이템도 못 먹었어. 자, 왼쪽 하나 먹을 수 있나? 오케이, 황미 하나 나왔고. 야이씨! 홍련 일로와, 홍련 일로와, 홍련 일로와. 아, 야, 이따 아이템 하나도 없어? 오케이, 황미 나왔고. 자, 여기서 예이 홍련들아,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점프돼서 한 명 잡아야 되겠다. 아니야, 지금 잡자. 팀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 오케이, 올라가고. 자, 아이템 하나 먹나요? 그렇지. 아, 이씨. 아, 찌리리, 씨. 아, 악마 이거나 드세요. 빨파 하나 먹여주고.
아, 황금번개 하나 안 나오나? 마지막에 딱 쓰면 좋은데. 자, 템이 이렇게 나왔다? 오케이, 홍미 하나 나왔고. 에이, 설마. 에이. 좋았어! 황미 2개, 이거나 먹어! 그렇지! 실도 없고, 아이. 찌리 짱나 맛있네. 오케이. 홍련들 참교육 간다. 에라, 이거나 먹어라. 와, 아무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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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떠라, 떠라. 와, 아무도 안 죽어. 아니, 미쳤네, 이거, 씨. 잠깐만, 뭐, 되나? 오. 이거, 봐. 아유, 진짜. 아, 야, 이거 삐용이가 엄청 생각다. 아이, 조졌네, 이거. 아유, 젠장이. 아, 아니, 개인전은 너무 어렵다. 이거 팀전 가서 팀원 도움을 받아가지고 가야 되겠다. 아, 개인전은 홍련 때문에 너무 빡세. 아, 초반에 우리 팀 홍련만 보내면 돼. 상대팀 홍련만 앞으로만 안 가면 되는데. 아, 이거 잠깐만, 내가 1등이라고? 야, 이 젠장아. 아, 이거 벌써 1등 뺏기나? 아니, 아니, 아직까지 할만해, 할만해. 아, 오케이, 1등 잡았어. 내가 올라갈게. 그렇지. 우리 팀 잘한다. 좋았어. 내가 미들 지켜볼게. 자, 아직 하면 하나 좀만 기다렸다. 좀만 기다렸다가. 아직은 때가 아니야. 아직은 때가 아니야. 한 명 더 안 올라오나? 뒤를 잡을까? 뒤를 잡아놓고 가는 거야. 이. 그렇지. 오! 야, 이거 우리 팀, 야, 이거 잠깐만. 상천? 자, 끝나자마자 황미로 띄우나? 그렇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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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이, 뭐야. 야! 아이, 차 타이어, 이씨. 오. 아, 이 사이렌 생각보다 길다. 아, 잠깐, 우리 천사 있는데 일단 써줘. 아, 이거 잡을 게 없는데? 내가 번개 같은 거 나오면 딱 좋은데, 아. 번개 안 나오나? 자, 일단 빨미 챙겨와야 되고, 빨미 지금 잡고. 오케이, 파리 잡고 물까지 잡자. 그렇지! 아, 이거 진짜. 야, 상천이다. 나 하나 뭐 먹어야 되는데, 진짜. 아니, 부스터 말고. 아니, 중싸움 부스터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아, 이거 아니야. 자, 여기서 뭐 템 좀 먹자. 아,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다, 씨.
좋았어. 그 정도 얼마든지 맞아주지. 응, 리셋할 거야. 응, 리셋할 거야. 상천, 응. 좀만 기다려. 천사 끝나면 내가 혼내줄게. 이거나 먹어라. 잘 가고. 하나 더 있어. 잘 가고. 그렇지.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아, 황미 너무 잘 나오고. 아, 이 정도쯤이야. 얼마든지 맞아줄게. 자, 올라와, 올라와. 뒤부터 혼내줘야 되겠구나, 이거. 에라이. 상천. 자, 앞에 한 명인가? 자, 물 이거 잡히려나? 아, 또 상천이야, 설마? 야, 쟤네 천사 왜 이렇게 잘 먹냐? 마무리로 이거나 먹어라! 아싸, 우리 천사. 와, 이거 뭐야, 뭐야. 야, 이씨, 나 천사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저거. 자, 이렇게 무과금을 얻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카트를 타봤는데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홍련이 너무 벨붕이라 유튜브가 뽑기가 너무 힘드네요. 사실 이 카트 능력만 보면 나쁘진 않거든요. 그런데 홍련이 너무 사기야. 무슨 홍련 있는 팟은 우리 TV든 저기든 간에 무조건 리타한다니까? 이게 게임이야? <laughs> 저도 무과금의 희망은 아이템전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홍련이 나오고는 스피드가 무과금 희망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